이종임 스타일로 만드는 우엉 고추장 볶음은요, 양념 같은 거 넣고 오래 폭 이렇게 졸여서 하는 게 아니라, 안녕하세요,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. 오늘은 우엉 고추장 볶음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밑반찬으로 좀 만들어 놓으면 식사하실 때 훨씬 도움이 되시니까, 이 우엉에는 식이섬유, 칼슘, 인, 그리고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져 있어서 많이 드시면 좋은 그런 뿌리채소 중에 하나지요. 이 우엉하면 보통 간장에다가 이제 많이 조림들을 하는데, 오늘은 약간 매콤하게 고추장 양념으로 우엉 고추장 볶음 맛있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우엉이 있으면 껍질을 벗긴 다음에, 우엉이 이거보다 좀 가는 거는 그냥 어슷하게 썰으셔도 되는데요. 우엉이 좀 이렇게 굵은 부분, 이게 한 데서 사면 이렇게 굵은 것도 있고 가는 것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가는 거는 그냥 통으로 어슷하게 써시면 되고요. 굵은 거는 이렇게 반 갈라서, 이 우엉은 데쳐서 졸여도 우엉이 좀 단단하잖아요, 다른 채소에 비해서. 그래서 너무 두껍게 써는 것보다는 한 뭐 이 밀리미터 정도 두께 이렇게 해서 약간 얄풋하게 이렇게 써시면은 좋겠습니다. 썰어서 물에다가 이렇게 담그시고요. 네, 네, 이렇게 해서 지금 준비가 됐습니다. 이백 그램 양이에요. 여기에 끓는 물에 소금을 한 작은술 정도 넣으셔서 데쳐주시면 되는데요. 이 데치는 거는 이제 굵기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 보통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 정도 데치면 됩니다. 네. 이제 일 분 삼십 초가 다 되니까 일단 건지겠습니다. 물에 헹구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해서 식히겠습니다. 우엉 데쳐서 지금 준비가 됐고요. 그 다음에 양념을 만들 텐데요. 오늘 만드는 거는 매콤한 멸치볶음, 그 다음에 우리 진미채 볶음, 약간 매콤하게 볶는 밑반찬 요리할 때에 이렇게 고추장 양념을 만들어 놓고 냉장고에다 넣어 놓으셨다가 그때그때 이렇게 무치셔도 좋아요. 그래서 그 양념을 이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조그만한 이런 볼에 조미술, 맛술 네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식용유 한 큰술, 매실청 두 큰술, 그리고 여기에 우리 만능간장 있잖아요. 그거 반 큰술인데 만약에 만능간장 없으실 때는 양조간장 작은 술 하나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. 고추장은 백 그램인데요. 계량 스푼 큰 걸로 다섯 스푼 들어갑니다. 네, 그래서 여기에 불에 올려서 이제 끓이겠습니다. 네, 지금 보글보글 끓고 있지요? 마늘만 익을 정도로만 이렇게 끓여주시면 돼요. 이제 불 끄시고요. 물엿, 올리고당, 조청, 요리엿 요거 다 넣으시면 돼요. 네. 네.
기름은 전 많이 안 넣어서 지금 반 큰술 들어갔습니다. 여기에 데친 우엉을 넣어서 볶을 텐데요. 이게 충분히 볶아야 맛있거든요. 왜냐하면 우엉 넣고 양념 넣어서 오래 볶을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아까 고추장 양념은 나중에 살짝만 넣어서 볶을 거기 때문에 이 우엉을 데쳤지만 지금 기름에 한 중불에서 서서히 볶아주시면 됩니다. 한 사 분 정도 볶겠습니다. 이종임 스타일로 만드는 매콤한 우엉 고추장 볶음은요, 양념 같은 거 넣고 오래 폭 이렇게 졸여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연근 조림도 그렇게 했지요. 연근을 한 십 분 정도 볶았어요. 그래야 이제 좀 이렇게 씹히는 맛도 있고 맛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우엉을 어, 사 분 정도 이렇게 중불에서 충분히 볶았습니다. 이렇게 볶은 다음에요, 아까 만들어 놓은 고추장 볶음 양념을 조금 비비시고요. 지금 한 세 스푼 정도 일단 넣어볼게요. 이제 이건 기호에 따라서 조금 더 매콤한 거 원하는 분들은 뭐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. 그러니까 한 세네 숟가락 정도? 그러니까 보셔서 고추장도 왜 집집마다 좀 맛이 다르니까요. 이렇게 해서 오래, 어, 졸이는 게 아니라 이제 볶음 스타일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다 됐지요. 이 양념만 어우러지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에 참기름 좀 넣어주시고요. 통깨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끝이에요. 네, 이렇게 해서 매콤한 밑반찬에 두루 활용할 수 있는 고추장 볶음장과 그리고 그걸 활용해서 오늘은 우엉 고추장 볶음을 함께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꼭 한번, 어, 고추장 볶음 만들어 놓으시고요. 이렇게 여러 가지 매콤한 밑반찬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